크리스마스인 오늘도 낮 동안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겨울답지 않을 정도로 낮 기온이 높게 오르겠는데요. 부산은 한낮에 십육 도까지 올라 예년 이맘때 수준을 무려 육 도가량 크게 웃돌겠고요. 건조주의보는 일주일째 계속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서쪽 지방은 공기가 탁합니다. 부산은 어제 오후부터 공기질이 한결 나아졌는데요. 일부 지역을 제외한 동쪽 대부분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회복했습니다. 오늘은 낮 동안에도 어제만큼 먼지 농도가 짙어지진 않을 걸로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낮부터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 십육 도, 양산 십오 도, 창원은 십삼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흐리고 오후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후 한기가 내려와 금요일 아침 기온은 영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